어, 네, 여러분 백십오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그, 어, 설마 일, 일, 이, 삼 번. 그래요? 어, 다행이죠. 일 번 보겠습니다. 일단, 어, 에이 제로는 우리가 이제 여기 x에다 영을 넣어주면 에이 제로 찾을 수 있죠? 그지? 그래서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해주면, 그러면 이제 좌변에 영, 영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사의 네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십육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백오십육이 돼서 얘가 에이 제로다 이렇게 일단 하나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에이 십이는 어, 당연히 엑스 십이 제곱 최고차항의 계수가 되는 거니까 엑스 세제곱에 네 제곱을 한 결국 일이랑 같은 거죠. 그렇죠? 일, 그러니까 여기 이제 얘를 이제 만약 전개했다고 하면 최고차항의 형태가 이렇게 네 번을 곱한 형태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엑스 십이 제곱이 되니까 여기 엑스 십이 제곱의 계수가 일이죠. 그래서 에이 십이가 일이다 라고 이렇게 찾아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십이는 이백오십육 더하기 일이어서 이백오십칠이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이제 두 번째입니다. 자, 이 번 풀어보면은 어, 여기는 지금 짝수항들의 합이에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x에다가 일을 넣어보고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x에다가 일을 대입을 해주면, 어, 그럼 좌변에다가 일, 일 넣었으니까, 아, 마이너스 오의 네 제곱 해주면은 육백이십오인데 일단 오의 네 제곱이라고 일단 쓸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일을 넣어주면은 에이 제로, 에이 원, 에이 투 해서 에이 십일, 에이 십이까지 어, 모든 계수의 합이 되는 거죠. 그지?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는, 어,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니까 어, 마이너스 삼의 네 제곱에서 팔십일인데 일단 쓸게요. 삼의 네 제곱으로. 어, 그럼 이제 에이 제로 해주고 여기 홀수 번째 항들이 여기 이제 첨자가 홀수인 이 항들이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부호가. 그래서 마이너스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 마이너스 마이너스 에이 십일 <clears throat> 플러스 에이 십이다. 이렇게 지금 두 개의 식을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이 두 개의 식을 가지고 둘을 연립을 해주면은 여기 짝수 번째를 찾으라고 하면은 둘을 더하면 이 홀수 번째가 사라지니까, 그지? 그래서 둘을 더해보죠. 그러면은 좌변이 오의 네 제곱 플러스 삼의 네 제곱 이렇게 되고, 어, 홀수 번째가 이제 홀수 이 첨자인 애들이 다 지워지겠죠? 그러면은 에이 제로가 두 배가 되니까 두 배에 에이 제로, 에이 투, 에이 십이까지의 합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쵸? 그럼 자, 이제 요거를 이로 나누면 되겠죠?
어, 근데 이거 답을 이런 식으로 <laughs> 어, 쓰면 안 되니까, 그치? 계산을 해야겠지. 하, 그러면 이제 육백이십오에 음, 그 다음에 이제 팔십일 더해주니까 그러면은 칠백육이어서 그걸 이로 나누니까 그러면 삼백오십삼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이 삼백오십삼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 이제 세 번째입니다. 음, 삼 번은 여기다 쓸게요. 어, 삼 번은 여기 두 개씩을 이제 찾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이번에 홀수 번째를 남겨야 되는 거죠. 홀수 번째 합이니까. 그래서 위에서 아래식을 빼주면 되겠지. 그러면 빼주면 오의 네 제곱 빼기 삼의 네 제곱이 두 배의 홀수 첨자를 갖는 항들의 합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우리는 지금 여기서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 이로 나눠주니까 얘를 계산해주면 이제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괜찮죠? 어, 그러면 이제 여기는 물론 직접 해서 빼서 계산해도 되고 합차 공식으로 해도 되고, 저는 합차로 할게요. 그럼 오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에 어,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 이 이렇게 되겠죠. 어, 그런데 얘는 우리가 이제 피타고라스 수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의 제곱이 되겠죠, 무조건. 그래서 십육이 됩니다. 약분하니까 팔. 아, 그러면 이십오 구니까 삼십사죠. 삼십사 곱하기 팔이니까 사, 팔, 삼십이, 이백칠십이다. 이렇게 정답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죠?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